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찜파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파주시 연다산동 제조업소 공장창고 경매 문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고향지원 사건번호 2 0 2 1나타경 6651번입니다. 감정가는 21억 5,525만 원이며 토지 면적 656평형에 건물 면적은 260평형입니다. 1차 체제가는 21억 6,651만 원이며 입찰 보증금은 2억 1,553만 원에 입찰은 2022년 7월 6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파주시 연다산동 제조업소 공장 창고 경매 물건은 자유로 운 문발IC 생활권으로 파주 출판문화 정보 국가 산업단지 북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 창고 입찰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할 경우에는 토지를 매입하여 신축할 경우에 비해 많은 장점이 있는데 이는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상승으로 인한 신축 비용 증가와 제도적 제한을 극복하고 각종 부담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 부담금과 대체 조성비, 그리고 수도권의 경우 공장과 창고 총량리 등의 영향으로 설립 자체가 불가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신축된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는 것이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공장과 창고 등의 운영에 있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의 적용 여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특히 도시지역, 중공업지역이나 산업단지 내 위치한 공장일 경우 제약성이 많을 수 있으므로 해당 관할청을 통해 사전에 확인하여 경매낙 차로 재산권 행사하지 못하는 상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 시에는 무엇보다 산업 인프라가 충분한 지역인지를 먼저 체크하고 도로 확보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물류 및 도로 편리성과 전기 및 수도 등의 이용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사업 최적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 중요합니다. 이는 추후 집가 상승으로 인한 매도 차익도 기대해 볼수 있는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다음은 중, 경영상 노동력 확보도 필수 요소이므로 수월하게 인원을 충원 가능한지 여부와 공장 및 창고 등에 대한 인지도 기반 시설의 정도까지 미리 확인하여 운영 계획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과금은 미납 현황과 대법원 판례사 산업 폐기물의 처리 의무 또한 낙찰자에게 있으므로 공장 및 창고 등 사업지 내에 방지 여부 동을 직접 방문하여 면밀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이럴 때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입찰을 준비하고 법원 경매 또는 유동화 회사를 통한 MPL 방식으로 낙찰받는다면 행정적, 경제적, 시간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으니 도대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매를 통해 기존 공장이나 참고를 매입하여 사업 확장 및신규 진출을 준비하거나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을 희망하는 분들은 투자 목적과 운영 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매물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운영상 도움이 필요하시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어 물건 현황입니다. 파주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파주시 연다산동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토지 면적 656.4평형에 건물 면적은 259.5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12월 기준으로 21억 5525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제재가로 오늘 7월 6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제재가 의 10%인 이어 1553만원이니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상 계획 관리지역 대지미, 공장용지 등총 3필지로 대표필지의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53만원입니다. 행위자원상으로는 건표율 40%에 영적률은 기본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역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대장상 2018년 3월에 사용생인된 일반 철골구조 건물 내동 및 제시의 건물 등으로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이행강제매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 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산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7월 31일 에설정돼 수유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0억 6,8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이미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4억 9,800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매가목금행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조사사 임대차 관계 없이 소유자정로 대상되며. 이는 명도시 인도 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예수 입찰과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파주시 공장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파주시 연다산동 인근의 공장 창고 및 토지 매매 내역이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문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경기 파주시 연다산동 인근 공장 매물 호가가 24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표나 그리고 파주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례 살펴보면 파주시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98% 매각률은 59% 경쟁률은 4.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파주시 인근 공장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 활동 후 권리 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지입니다. 금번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 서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침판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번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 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파주시 연다산동 제조업소 공장 창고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